なんで諦めちゃったんすか？
俺なりに頑張ってはみたんだけどさ、上には上がいるというか、あ自分の才能の壁にぶち当たったっての。お前も年取ったらわかるように。
わかんねえっす。俺は諦めないんで、死ぬまでわかんねえっす。
애니메이션의 가장 큰 장점이란 바로 비현실적인 설정을 현실적으로 다가오게 해주는 것입니다. 애초에 비현실적인 설정으로 시작하는 이런 작품들에서 이것을 따지는 것이 무슨 소용이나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이것이 애니메이션의 장점인 것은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로 소년 만화들을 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소년 만화적인 작품들이 추구하는 목표, 바로 희망이죠. 극한의 궁지까지 내몰린 상황에서 뜻밖의 희망이 생기는 전개들. 이런 전개는 저희가 인생을 살며 항상 원하는 것이지만 거의 찾아오지 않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애니메이션이란 장르는 이것을 주인공을 통해 독자들에게 희망을 느끼게 만들고 일종의 대리만족을 느끼게 만듭니다. 오늘 리뷰할 작품, 바로 괴수 팔 호도 방금 말했던 이 플롯을 따라가는 작품입니다. 이 세계관에서 괴수를 토벌하는 직업은 일종의 공무원처럼 보이는 듯합니다. 이것에 대입하면 주인공은 일종의 공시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주인공은 어렸을 때의 꿈과 다르게 냉혹한 현실에 맞닥뜨린 그저 평범한 사람인 듯 보입니다. 괴물 시체 청소부의 일을 하고 있는 주인공은 번듯한 집도 있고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있어 라고 자기 자신을 속이며 그저 현실에 안주해버린 희망을 거는 것에 지쳐버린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その隊員たちをまとめ上げているのがにじゅうななさいの若さにして隊長というだけでなく、すでにとした雰囲気も相まって人気は全隊長の中でもトップクラス。未来の師団長候補と目されています。今後も注目していきたいですね。
なんでこっち側にいるんだろう、俺。
자신을 비웃었던 직장 동료를 괴물에게서 구해줬을 때 그의 눈은 왜인지 모르게 희망찬 듯 한편으로는 허무해 보였습니다. 이제 곧 죽을 거라는 걸 직감해서가 아닌, 그래, 이것이 내가 하고 있었어야 할 일이야. 근데 도대체 난 왜 이렇게 된 거지? 라는 듯 말이죠. 이 작품은 이런 사람들에게 한 번이라도 더 도전해보라고 말하듯 특유의 소년 만화적인 전개를 이끌어 나갑니다. 번듯하게 꿈을 이룬 소꿉친구와는 다르게 자신은 괴물 시체의 청소 일을 하다가 괴수에게 죽기 직전인 상황. 이런 상당히 암울한 상황에서 제작진은 아까 말하였던 애니메이션의 가장 큰 장점인 극적인 희망을 보여주며 주인공은 목숨을 구하는 전개가 진행됩니다.
市川。
작품의 외적인 모습에서 보자면 현재 이 화까지 본 입장으로서는 작품은 매우 잘 뽑힌 듯합니다. 이대로만 나와준다면 분기 탑삼 안에 들 수 있을 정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작품이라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호불호가 갈릴 지점이 매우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제가 예상한 이 작품의 분위기는 체인소맨이나 지옥락 등 이런 분위기를 예상했지만 실제로 작품을 보니 전반적인 분위기가 상당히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이 가벼움을 잘 활용한다면 작품의 무거운 분위기를 환기하는 장치로 사용할 수 있었겠지만 괴수 팔 호의 초반부는 이것을 너무 남발하여 작품의 분위기가 마치 파동함수처럼 진지해졌다 가벼워졌다를 반복하는 듯 보였습니다. 진지한 장면일 때 작품 속에 빨려 들어가듯 몰입이 되다가 이 가벼운 연출 때문에 그 몰입이 확 깨지게 됩니다. 저는 이런 부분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괴수 팔 호 일 화, 이 화에 대한 리뷰를 마치며 다음에는 더 좋은 작품과 더 좋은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애니문학이었습니다.